주식이 폭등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세력들이 매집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강력한 재료를 보유한 면역 항암제 관련주 중에서 세력들 매집 잘 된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수가 항상 폭락이 나오면 세력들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지수가 폭락하는데 혼자서 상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수가 폭락하면 잠시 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지수 파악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제가 알아봤던 유리기판 관련주도 급등하려다가 조정이 나왔는데 오늘 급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상승은 나왔습니다. SKC 반등이 나왔고 필옵틱스도 급등 나오고 이제 조정이 들어갔습니다. 태성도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하고 그 지난주 2주 동안 두 번 알아본 섹터입니다. 이 유리기판 관련주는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갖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CNG 하이테크도 21선 완벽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한빛레이저 지금 이 급락시장에서도 이렇게 강하게 21선을 이탈하지 않습니다. 항상 21선 매매하면 됩니다. 21선 이탈하지 않으면 수익 계속 극대화시키면 됩니다. PPI 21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치료 관련주도 계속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인벤티지랩, 올릭스 이 급락시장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HK이노엔도 21선 이탈하지 않습니다. 블루엠텍, 유한양행, 한미반도체 등 이 비만치료 관련주도 관심 갖고 이제 반도체나 로봇보다는 제약바이오에 조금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면역항암제 알아보기 전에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코스피 보면 5일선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여기에서 조정을 받고 21선 터치하고 지금 5일선 위에 올려놓긴 했는데 바로 상승은 힘들 겁니다. 당분간 박스권 나오면서 얕은 조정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봉 한눈에 봐도 이격이 큽니다. 과도하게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큰 조정은 나오지 않고 얕은 조정 나오면서 횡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월봉도 5일선이 여기 있고 21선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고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닥은 지금 21선에 걸쳐 있습니다. 주봉은 코스피에 비해서 그렇게 이격이 크지 않습니다. 월봉도 그렇게 이격이 크지 않기 때문에 아마 조금 조정은 있어도 코스닥이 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신용도 너무 많습니다. 지금 25조인데 이렇게 신용이 많으면 분명히 조정이 나옵니다. 15조에서 25조까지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조정은 필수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잠시 상승도 나오겠지만 박스권 조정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신용 많은 종목들은 될 수 있으면 배제시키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동향을 보면 개인이 많이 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조금 매도했고 기관이 1조 3천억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원 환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한동안 많이 팔았는데 이제 매도는 멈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게시물에 보면 제가 주일마다 이렇게 강한 업종을 투표를 하고 있는데 꼭 투표에 한 번씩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미리서 급등 나올 섹터를 예측하는 게 수익 얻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 보면 유리기판, 의료 AI, 2차전지, 화장품. 의료 AI가 투표가 제일 많습니다. 사실상 제약바이오, 의료 쪽이 오늘 강했습니다. 물론 반도체도 급반등은 나왔지만 그래도 제약바이오가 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면역 항암제 관련주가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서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일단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알아봤던 HLB, 이 HLB 관련주도 항암 관련주이기 때문에 관심 갖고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제약바이오가 아마 2026년도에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오늘 메드팩토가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떤 기사가 있는지 간략하게 보면 제약바이오 날아오르나 주목할 이벤트는 여기 이벤트 보면 면역항암학회, 유럽 종양학회 등 연이어 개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사화가 계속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메드팩토, 면역항암제 백토서팁 효능이 입증됐다고 합니다. 이 면역항암제는 이 백혈구인 T세포를 강하게 만들어서 이 암을 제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차세대 항암제라고 합니다. 부작용도 적습니다. 그리고 종근당 비만치료제 면역항암제 연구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근당도 관심 갖고 루닛 미국 면역항암학회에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기사화가 나오면 앞으로 지금 당장 오르지 않는다 해도 조만간 움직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신라젠, 이 신라젠도 앞으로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면역항암제 연구 결과를 SITC에서 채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면역항암제 관련주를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메드팩토가 상한가를 쳤습니다. 전고점을 완벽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여기 보면 급등을 하고 눌림이 나왔는데 항상 241선 근처 터치하고 폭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하는 21선이 이렇게 이탈했다가 돌파하면 이때 매수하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21선 돌파, 이때 매수하면 됩니다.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강력한 재료는 이제 확인했으니까 오로지 차트만 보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헬릭스미스는 여기에서 급등하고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메드팩토에서 본 것처럼 21선 돌파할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티움바이오도 급등이 나왔고 이제 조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급락장에서 이렇게 폭등을 했습니다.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추천하는 종목은 박셀바이오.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 이제 21선 돌아가고 있습니다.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이제 21선 후에 있으니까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박셀바이오는 면역 항암제 관련주이고 적게 놓고 보면 거의 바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은 크고 손실은 적을 겁니다. 그리고 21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21선 이탈하면 일단 손절하면 됩니다. 여기처럼 이렇게 이탈하면 손절하면 됩니다. 그리고 급등 나오면 꼭 50%는 챙기는 게 중요합니다. 50% 익절해 놓으면 50%는 배짱 있게 버티시면 됩니다. 두 번째 종목이 루닛입니다. 루닛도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21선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21선 돌아갑니다. 적게 놓고 보면 거의 바닥 수준입니다. 항상 이렇게 바닥 수준에서 매매하지 이렇게 급등 나오면 뒤늦게 매매하면 수익도 주겠지만 한 방에 이렇게 큰 손실을 봅니다. 이제 상승 초기니까 관심 갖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종목이 종근당입니다. 종근당도 보면 지겹게 하방 경직성, 그리고 거의 바닥 수준입니다. 항상 이런 고공권에서는 항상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보면 이런 고공권에서 강력한 뉴스를 내고 기사화가 나옵니다. 그러면 개인들이 현혹을 당해서 매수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결국에는 손절합니다. 그러면 세력들은 여기에서 매도하고 여기에서 손절을 받아서 또 폭등을 시킵니다. 이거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바닥 수준에서 강력한 재료 있는 종목 선정해서 매매하면 손실은 거의 없고 큰 수익만 줍니다. 이 세 종목을 집중적으로 관심 갖고 매매하시고 신라젠, 아직 21선 돌파 못했습니다. 여기 보면 21선 밑으로 오다가 이렇게 돌파할 때 대응하면 됩니다. 일단 21선 돌파하는 것 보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면 여기에서 급등 나오고 지금 241선 터치하고 있는데 아마 조만간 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뮨온시아도 21선 돌파 못했습니다. 샤페론도 아직 21선 돌파 못했고 지아이이노베이션 여기에서 급등 나오고 지금 241선에 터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21선 돌파하면 급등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관심 종목에 일단 등록해놓고 21선 돌파하면 대응하면 큰 돈 줄 겁니다. 이 종목들을 꼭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서 수익 얻지 못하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저렴한 가격이고 부담없는 가격이니까 부담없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권해드리니까 단타 종목하고 중장기 종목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